저는 현재 타케크의 아주 진귀한 곳에 와 있습니다. 타케크에서 한식을 먹고 오프로드로 다시 들어갈 예정이었는데 구글에서 한식집을 찾으니 전부 다 강 건너 태국 쪽에 있는 거예요. 근데 우연히 일식집이 있더라고요. 근데 일식집 리뷰를 보니까 일본인이 목공 공장을 하면서 현지인 처와 함께 취미로 이 식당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일식을 먹자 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와보니 이런 정식 식당이 아니고 이렇게 집 한켠에 식당을 이렇게 테이블 하나 있는 식당을, 조그마한 식당을 차려놓고 찾아오는 사람들한테 음식을 제공하는 그런 시스템인데 이걸 돈을 벌려고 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찾아오는 사람들 밥 한 끼 먹여서 보낸다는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주인장인 니시야마상하고 잠깐 얘기를 해보니까 SNS 같은 거 할 줄 몰라서 여기 왔던 손님들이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나 이런 데에 소개를 시켜줘서 아는 사람만 찾아온다는 그런 집이랍니다. 그래서 주로 프랑스 사람, 유럽 사람들이 게스트하우스를 통해서 찾아온다고 합니다. 근데 메뉴판을 보니까 이 식당에 비해서 메뉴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일식집에서 있을 만한 거는 다 있습니다.
소바도 있고 우동도 있고 덴푸라죠. 덴푸라도 있고 이건 샐러드 계통도 있고 이건 뭐 대충 봐도 한 100가지는 되겠어요. 스시도 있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다 하냐 그랬더니 일본에서 재료를 다 가져온답니다. 여기서 수배할 수 있는 거는 여기서 수배를 하고 일본에서 다 재료를 가져와서 만든답니다. 그래서 라오스에 사신 지 28년 되셨다는데 뭐 일본 분들이 웬만해서는 큰 소리 안 치거든요. 근데 한번 먹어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슈면, 쇼유 자슈면을 하나 시켜봤습니다. 안 그러면은 덴푸라라든가 스시라든가 이런 걸 좀 먹고 싶기는 하지만 아까 점심 때 간단하게 절에서 밥을 먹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입맛만 보는 그런 메뉴로 간단하게 시켰습니다. 이야, これめっちゃうまいですよ。
いいでしょ。
最初のうちはね、スパークルみたいに、ちょっとシャンペンみたいにね、それがあって、それ変な味だなと思ったんだけども、少しずつ飲めば飲むほど、
じゃあ、うん、だめ。うん。だから、普通のブドウでもこう作ればね、その、酵母を殺さなければ、こうなるわけです。
ええ、
ところが酵母を殺さないと、輸送とかあったかいところは瓶割れちゃうんだ。
えええええ、
だから私、ここでもお客さんに飲んでもらうだけしか、うん、買っていっても、ね、長く飛行機乗ったらダメだよと、という話。
変わりますからね。まあ、ええ、なるほど。
たくさんは。
이야, 지금 이게 뭐냐 하면요. 니시야마상이 자신이 소주를 만든다고 하거든요. 소주를 만들어서 매일 한 병씩 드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마셔보라고 지금 줬거든요. 이게 28년 된 소주랍니다. 자신이 라오스에 오면서 28년 전에 만들어 놓은 소주를 보관하고 있대요. 그래가지고 진짜 술 좋아하는 사람한테 조금씩 마셔보라고 주는 거랍니다. 이야, 근데 설명을 듣기 전에 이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근데 23도 정도 된다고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진로보다 조금 독해. 그러니까 한 30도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입에 딱 들어가는 순간에 고량주처럼 쫙 퍼집니다. 그리고 향이나 소주 특유의 그 냄새가 그대로 입에 맴돌고 있어요. 다른 것보다도 처음 만난 사람한테 28년 된 소주를 이렇게 말 몇 마디 듣고 28년 된 소주를 딱 주는 게, 야, 이거 진짜 뭐 자고 가라는 얘긴데. <laughs> 아까도 그랬거든요. 말 몇 마디 하고 말이 통하고 코드가 통하니까, 야, 너 바쁜 일 있냐? 그래서 뭐 바쁠 거 없다 그랬더니 그럼 여기서 자고 가라 그랬거든요. 전혀 그럴 계획이 없었는데. <laughs> 그래서 그 유튜브 인터뷰도 좀 하고 유튜브도 좀 찍자. 그래서 건강하게 노년을 부인이 굉장히 젊습니다. 뭐 증손자뻘 되는데 <laughs> 건강하게 사는 그런 유튜브를 찍고 싶다. 그러니까 유튜브를 좀 찍자 하고 조건을 내세웠죠. 그러니까 자기는 뭐 유튜브 이렇게 찍은 적 없고 인터뷰 같은 게 해본 적이 없대요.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지금 하는 얘기, 이런 얘기를 찍자. 그렇게 얘기했더니 뭐 그럼 그렇게 하자라고 얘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오늘 스케줄은 결정이 됐네요. <laughs> 아이고, 저 양반 다른 술을 또 가지고 나와. 제가 너무 맛있게 마시고 너무 저기를 했더니 다른 술을 또 가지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あ、そうですか。
だから青森は、ね、昔の人は家建てる折には床柱の下に青森を入れた亀を置いて、ね、50年ぐらい経って家を建て替える折にその青森を皆さんに振る舞って飲んでください。
本当にうまいんですよ、これは。ええ、ええ、ええ。ああ、なるほどね。
それと娘が生まれると、ね、同じように亀つけて家の土埋めとくの。
ええ、
で、嫁さんに、20歳ぐらい嫁さんに行くぐらいになって、それを出してみんなに振る舞うの。
なるほどね。ええ。ああ、なるほどね。
だから20年とか経つと、青森も全然臭くなくなって美味しくなるの。
時間かかりますね。いいものは。ええ。ああ、なるほどね。
だから今ね、沖縄の人が来て、ここ来て行ったのはね、この杯一杯ね、50年の青森は、今から10年ぐらい前、一杯3万円だ。
ええ、ええ。ああ、 <laughs> すごいね。
ああ。
ええ。
で、私はその48年ぐらい青森、
だから200ドルですよ。
そうだよ。だから、今ね、青森市の瑞穂酒造という会社のね、娘さんがと私友達なんですよね。
예. 예. 아, なるほどね。
今から48年、50年ぐらい前に、一升瓶で20年経ったものをもらう。
예. ああ、
それからもう30年近経つから50年ぐらい。
ええ。
それ一升瓶一本日本で持ってるの。
まあ、持ってます。ああ。
それさ、おちょこ一杯3万円。
<laughs> いやー、いや
もうそれ、お兄さんが、瑞穂酒造の酒蔵で、今息子さんがしてるらしいんだけどね。
ー、ええ。
うん。
いやー、なんとなくこれうまいですよ。
私はそんなものをいっぱい持ってんの。
いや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れはこれ。